오늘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 성령을 받아라 주제를 가지고 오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부활절이면은 의뢰의 행사처럼 했던 이 생활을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믿는 자들이 받을 영이 어떤 것인가를 깨닫는 귀한 시간 되시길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서 이 세상을 살다가 또 그리스도 예수가 죽으면서 보혜사 성령, 진리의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는 것이, 이 영을 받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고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사명을 받고 우리는 예수님의 산 증인이 돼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 하는 사명을 받았다는 걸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믿는 자들이 받을 영은 우리가 예수님의 신분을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구 절 사이에 보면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가 함께 조금 있다가 나를 보낸, 보내신 이에게 돌아간다 했습니다. 이런 말씀할 때 제자들은 아무도 알아듣지를 못했습니다. 삼십구 절에 보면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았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에게 계시지 아니하셨더라 했습니다.
아멘.
예, 말씀이 육신되어서 오신 예수님이 말구유에서 태어나서 성장해서 삼십 세 물세례 성령을 받기 전까지는 역사가 나타나지 않았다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기독교의 삼 대 진리는 예수님의 출생과 죽음 그리고 부활이 되겠습니다.
아멘.
마태복음 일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면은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 요셉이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하면서 모친 마리아가 요셉과 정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을 나타나셨다. 혈과 육의 이름 예수로 나타나셨다. 말씀이 육신되어 나타나시는 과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멘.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아들 낳으니 이 이름을 예수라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예수라. 예수님을 보내는 것은 자기 백성 우리를 죄를서 구원하기 위해서 보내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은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으며 그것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과 함께 나심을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십오 장, 히브리서 장 십오 절에 보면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 주려 하심이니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찬하라고 이길 자로 보내신 예수다 이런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리스도가 장사가 되어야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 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를 지르고 영혼이 그리스도께서 떠나시니라. 영혼이라는 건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의 영이 떠나야 시작되는 장사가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말씀 다 이루었다.
아멘.
베드로전서 삼 장 십구 절 말씀 그가 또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혼들에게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구원하러 내려가시다는 거죠. 성령과 영이 내려간 옥. 그래서 저 땅의 모든 악한 무리가 거기서도 구원하러 내려가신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희를, 너를 덮으시리니 이름으로 나실 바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이라. 거룩한 성령과 진리의 성령이 너희들에게 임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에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는 유리하다, 유익하라 했습니다. 내가 떠나지 아니하면은 보혜사 너희에게로 성령을 너희에게 오지 아니한다 했습니다. 내가 가야 내가 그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와서 너희들에게 뭐이다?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세상을 책망하리라 했습니다.
아멘.
그러면은 죄에 대하라, 대하여라면 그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 죄하는 우리가 자범죄 여러 가지 죄가 있지만은 하나님이 죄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이 죄라 그랬어요.
아멘.
의에 대하면 내가 아버지를 가니 너희가 다시 날 보지 못함이요 했습니다. 심판에 대하여 하면 이 세상의 임금이 심판을 받을 거야. 이미 이 세상은 악한 영들이 지배했기 때문에 악한 영들을 심판하러 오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요한복음 십육 장 십이 절에 보면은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르기를 이를 말이 많으니 지금 너희가 감당하지 못한다. 지금 내가 이야기 너희들 알아듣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이때까지만 해도 깨닫지 못하고 알지를 못했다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면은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 너희에게 알리리라. 어떤 영이? 예수님이 떠나시고 부활하셔서 가시고 나서 보내시는 보혜사 성령, 우리를 보호하고 지켜줄 성령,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은 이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들어가기 전에 그리스도의 부활의 소식을 들은 여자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마태복음 일 장 팔 절에 되어 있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이 있고, 마가복음 십육 장 일 절에 팔 절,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오늘 모든 사복음을 요약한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십팔 절에 종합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예수님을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듣고 일찍 와서 무덤에 향유를 바라고 장례를 치르고 와보니까 예수님이 없었어요. 막달라 마리아 일곱 영이 귀신이 들었던 걸 쪼개준 이 마리아에게 얼마나 예수님이 감사했으면, 얼마나 사랑했으면 이 일찍이 마리아 엄마와 여러 여인들이 와서 장례식 왔는데 무덤 문이 열 걸 고민하고 왔는데 무덤 문이 열려 있었어요. 그런데 안에 보니까 예수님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뒤에서 말하니까 누구 만약에 이 예수님 시체를 치워서 우리에게 달라고 요구하니까 마리아야 하는 소리에 마리아가 예수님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그때서야 예수님인 줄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서 제자들에게 여러 가지 말을 전하면서 오늘 본문 말씀 십구 절 말씀이 시작됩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같은 날 저녁에 제자들이 함께 모였습니다. 제자들은 유대인이 두려워 문을 꼭 잠궜습니다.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들 가운데 말씀하셨다. 사람은 누구나 제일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죽음입니다. 염려, 걱정, 불안, 초조. 이것은 누가 주느냐? 마귀가 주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염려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모든 성령을 보내주고 너희들 지키고 보호할 것이다. 내가 가면 어떻게 할 것이다. 너희 처소로 간다. 모든 이야기를 했는데 제자들은 무지해서 깨닫지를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돌아가셔서 다시 부활하셔서 이 말씀을 하시고 제자들에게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면서 제자들 주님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여주시면서 제자들이 어? 돌아가신 예수님이 못자국이 있고 창에 찔린 한 흔적이 있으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신 걸 그때 보고 기뻐했다 했습니다. 그러시면서 이십일 절 말씀 같이 선포합니다. 시작. 다시 예수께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같이 나도 너를 보내신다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면서 우리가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주었던 약속, 언약의 평강이 있을지어다와 오늘 부활해서 주는 평강은 완전히 다르다는 것입니다. 오늘 모든 성도님들이 예수님이 약속을 준 평강을 믿느냐, 오늘 부활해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부활의 평강을 믿느냐, 이것은 각자의 믿음의 차이가 되겠습니다. 이 시간 오늘 주시는 이십일 절 말씀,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오셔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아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이 평강을 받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모든 것은 성령 안에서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평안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회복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시니 첫 번째는 무엇이냐 하면은 하나님께서 성령을 받아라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같이 너희도 보낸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을 나도 너희를 보낸다 하는 약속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시면서 이십이 절 말씀을 같이 선포합니다. 시작.
이 말씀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해 숨을 쉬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을 받아라.
아멘.
이때 제자들에게 최초로 예수님이 성령을 받아라 줬는데 아무리 성령을 줘도 믿고 받아들이지 않으면 이 성령은 역사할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보혜사 성령, 진리의 성령이 아직 오지 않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세 가지 사명을 주었습니다. 첫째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두 번째는 나도 너를 보낼 것이다.
아멘.
어디로? 파송을 보낸다는 것입니다. 사명자로 내 증인이 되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성령을 받아라. 오늘 예수님이 부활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오늘 주시는 세 가지 사명. 그리스도의 부활, 몸이 부활하고 예수는 죽고 그리스도가 다시 살아나셔가지고 하시는 말씀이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다고 하면은 내게 아무 염려, 걱정, 두려움이 없어진다는 겁니다. 그럼 믿고 하지 않아야 되는데 자꾸 뒤를 돌아보면서 쓰레기통을 뒤져서 과거를 들먹이면서 염려, 걱정, 불안, 초조를 자꾸 끌어들이고 받아들이는 것이 우리 인간들의 죄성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오늘부로 예수 이름으로 탁 차단해서 이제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평강을 받았다면, 평강이 임한다면 그때부터는 염려, 걱정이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어려움에서도 평강 속에서 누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 여러분들이 예수님 이름으로 파송을 간다는 걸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오늘 성령을 받아라 하고 성령을 선물로 주셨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나 예수님께서 믿음의 선물을 줬는데 이 믿음의 선물을 우리는 받았는데도 감사도 없고 깨닫지를 못했어요. 믿음이 없으니 감사가 나올 수 없다는 것이요. 그리스도 성령 안에서 항상 믿음을 믿고 겨자씨 많은 게 성장돼서 성장돼서 열, 가지가 커서 열매가 되면 성령이 깃들면 그때부터는 입에서 감사가 넘쳐나오게 되고 기쁨이 넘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그 그리스도의 부활은 몸과 몸은 죽고 예수는 죽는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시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육 절을 말씀해 보면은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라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약속의 말씀을 이미 이루어놨다는 것입니다.
아멘.
베드로후서 삼 장 십팔 절 말씀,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자, 지식에서 자라가, 자라가라 했습니다. 그래서 영광이 어제와 영원히 나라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했습니다.
아멘.
지혜와 지식의 영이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매년 돌아오는 절기 우리가 행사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행사만 돼서는 안 되고 부활의 생기를 가지고 삼백육십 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부활의 영이 들어오며 그 영은 성령으로 인해서 성령을 통하여 일어나는 성령의 역사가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에게 믿음이 없는데 어떻게 성령이 들어왔습니까? 믿음이 있어서 오늘 예수님이 부활해서 우리에게 주었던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또 평강이면 이 평강을 받은 건 내 주는 말씀을 깨달아서 전파하라. 그래서 너희도 떠나라, 전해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는데 성령을 줬는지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선물을 줬는데 어떤 선물을 줬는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걸 우리가 알게 됩니다. 이 시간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의 선물을 줬습니다. 그 겨자만한 믿음의 선물을 통해서 입으로 신앙의 구원의 또 선물을 같이 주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은혜로 오늘날 저희들이 여러분들이 이렇게 누리고 행복하고 좋은 조건에서 예배드리고 생활할 수 있는 건 하나님의 모든 은혜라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아멘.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면 그가 너희 모든 진리 가운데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말하리라 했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열매, 성령의 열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내 성령을 받은 자, 내 자녀에게는 이런 영의 열매를 준다. 성령의 열매, 다른 말로 하면 영의 열매. 네가 영을 받았으면 이런 열매를 맺어야 된다 하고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을 찾아서 같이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 성령의 열매, 영의 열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육 절 다 같이 찾아서 선포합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이니 이것을 것을 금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을 탐하지 아니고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했습니다.
아멘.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있으면 우리는 하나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마지막 계명이 뭐였나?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 안에, 내가 네 안에 있으면 우리는 하나다. 서로 사랑하라 했습니다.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한 성령으로 서로 사랑했는지 안 했는지 돌이켜보는 귀한 시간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세 가지 사명을 준 거 한번 같이 선포하겠습니다. 시작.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두 번째, 나도 너를 보낸다.
보내노라.
세 번째, 성령을 받아라.
성령을 받으라.
그러면 우리는 예수님의 참 제자, 하나님의 아들로서 후사로서 모든 것을 다 자격을 갖추었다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믿는, 믿음을 믿는 것은 하나님 아들에게만 나타나는 영, 열매인 것입니다. 믿는 자들이 받을 영인 것입니다. 믿는 자들은 예수는 죽고 그리스도가 다시 부활하셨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부활절 맞아서 예수님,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세 가지의 또 선물이고 또 메시지를 주었습니다.
염려 걱정하지 마라. 너에게 평강을 주노라.
아멘.
평강을 받으시고 또 너에게도 떠나라. 너희도 나같이 복음을 전해라. 내 증인이 되라.
아멘. 아멘.
세 번째는 성령을 받아라. 성령을 받아서 후사로서 모든 하나님 주신 권세와 권능을 누리면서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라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